샬롬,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에게 풍성한 은혜와 복을 부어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8장 48절에서 59절까지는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8장에서 유대인들과 예수님과의 긴 논쟁이 있습니다. 그런데 접촉점이 안 생겨요. 유대인들은 그들이 가지고 있는 율법의 전통, 그 다음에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다, 이렇게 선민의식 가지고 예수님을 대적합니다. 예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치도 물러서지 않습니다. 나는 너희들과 출생이 달라. 나는 하늘에서 왔고 너희들은 땅에서 왔어. 그러면서 예수님이 진리 되심을 선포하십니다. 그러자 그들이 이해를 못해요. 여러분, 이해 못하는 이유가 있어요. 예수님의 말씀은 영적인 말씀이에요. 그들을 영적인 귀로 듣지 않고 육신의 귀로 듣는 거예요. 율법적인 그 사고 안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하려고 하니까 안 들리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을 대할 때나 설교를 들을 때 여러분들의 고정관념을 내려놓으셔야 돼요. 그래야 설교가 들리기 시작하고 말씀이 들리기 시작합니다. 깨끗한 마음, 정결한 마음으로, 옥토 같은 심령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려 보세요. 하나님 말씀이 들려요. 그때는. 이렇게 해서 쭉 평행성을 가다가 유대인들도 예수님 때문에 답답한 거예요. 저 죽이고 싶은데 말이지. 죽일 수도 없고 그야말로 환장할 일입니다. 예수님도 마찬가지. 예수님께서 먼저 던지시는 거예요. 너희는 마귀 자식들이다. 마귀에게서 났다. 이렇게 던져버려요. 앞에서 우리가 봤지 않습니까? 44절에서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네 애비가 마귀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얼마나 화가 났겠어요. 그러니까 예수님한테 또 욕을 막 퍼붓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48절에 너는 사마리아 사람이다. 여러분, 유대인들에게 사마리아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큰 욕입니다. 그 다음에 너도 귀신 들렸다. <laughs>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계속 그냥 엄청난 쌍포를 쏴대시는 겁니다. 되는 겁니다. 이렇게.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예수님께서는 분명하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51절에 보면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영원히 죽음을 보지 아니하리라 그래요. 굉장한 말입니다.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내 말을 지키면 영원히 죽음을 보지 아니하리라. 유대인들이 바로 또 태클을 겁니다. 지금 네가 귀신 들린 줄을 아노라. 아브라함과 선지자들도 죽었거늘 네 말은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영원히 죽음을 맛보지 아니하리라 하니 너는 이미 죽은 우리 조상 아브라함보다 크냐? 또 선지자들도 죽었거늘 너는 너를 누구라 하느냐? 이렇게 얘기해요. 예, 이거 다 죽었는데 내 말을 지키면 영원히 죽음을 보지 않는다고 얘기하는 너는 누구냐? 이 말이에요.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정말 그 믿음의 그 조상들이 다 이렇게 죽었는데 너는 너를 믿으면 네 말을 지키면 죽지 않는다고 얘기하는 너는 누구냐? 이 말이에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네게 영광을 돌리면 내 영광이 아무것도 아니거니와 내게 영광을 돌리시는 이는 내 아버지시니 곧 너희가 너희 하나님이라 칭한 그이라. 아유, 무시무시합니다. 당시 유대인들이 듣기는 그렇게 무시무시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내 아버지는 하나님이야 이 말이에요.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야 이 말이에요. 예. 그러면서 중요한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정말 엄청난 그 자존심을 건드려요. 56절에 보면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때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하였느니라. 아브라함, 그들의 조상, 그 아브라함이 결국 예수님을 바라보고 즐거워했다는 거예요. 당신을 바라보고 즐거워했다는 거예요. 나아가서 예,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큽니까? 아브라함이 큽니까? <laughs> 예. 그건 뭐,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뭐라고 반응하죠? 57절에 보면 유대인들이 돼 네가 아직 50세도 못 되었는데 아브라함을 봐느냐 그래요. 그 여러분, 그 예수님의 말씀과 유대인들의 그 예수님의 말을 이해하는 그 뭡니까? 이 정서적 한계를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겠죠? 예. 아니, 새파란 <laughs> 소위 젊은 놈이 무슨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자기를 바라보면서 즐거워했다고 얘기하냐. 50도 안 된 놈이 뭐 이런 얘기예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었느니라. <laughs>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었다. 그런데 보세요. 이미 아브라함은 그들의 조상으로 벌써 세상을 떠난 사람이고 율법에 있어서 정말 그 믿음의 조상인데, 그가 나기 전에 새파란 33살 먹은 예수님이 계셨다고 그러니까 이해가 되겠어요. 그러니까 돌로 치려고 예수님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영적인 몰이해, 어두움, 또 심령의 진리의 빛이 와서 예수님이 받아들여지고 이해가 되는 이 차이는, 영적인 지각의 차이는 이렇게 하늘과 땅처럼 다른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을 그렇게 믿습니다. 예수님은 아브라함도 창조하신 분이시죠. 예수님은 아브라함의 주인이시죠. 우리는 이렇게 믿잖아요. 그런데 당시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그렇게 못 믿었어요. 새파란 게 우리 조상을 조상보다 먼저 앞서 있었다고? 뭐 이렇게 해서 돌로 예수님을 때려 죽이려고 했단 말이죠. 이 세상도 유대인들과 같이 영적으로 어둡고 정말 답답한 사람들이 많은 거죠. 그러면 저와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하나님께서 이런 믿음을 주셨을까요? 이게 은혜입니다. 다른 게 은혜가 아닌 거예요. 이게 은혜인 거예요. 예수님이 구주로 믿어지고 예수님이 하나님으로 믿어지고 예수님이 창조주로 믿어지는 게 이게 은혜란 말이죠. 예수님은 단순한 윤리나 도덕이나 이 세상에 뭐 병이나 고치고 부자 되기 위해서 오신 분이 아닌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겁니다. 이 믿음, 이 소중한 믿음, 이 은혜의 믿음을 잘 지켜내시면서 저와 여러분들의 부르신 사명을 감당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믿음 위에 견고하게 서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부르신 사명을 감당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1월 한 달 동안도 은혜 가운데 잘 감당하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2월 달에 하나님께서 더 귀한 은혜의 말씀으로 인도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